결혼을 했는데 이제 남편이 불안정한 사람도 있어요. 사주에, 나이에,
아, 예.
돼지띠.
돼지띠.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은 물으라면 물을, 물으라고 싶어요. 빠꾸하라고, 후진하라고. 결혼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결혼하라고 하면은 잘했다고 해주고 싶은데 궁합도 궁금하고 이런 사람들은 남편 복이 없어요. 솔직히 힘들어요.
아,
일 걱정, 항상 평생 일 걱정, 남편 걱정하다 끝나요. 이런, 이런 분들은.
아, 여자분들 말씀하시는 어.
여자분들 얘기하는 거 타겟 두고 보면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여자는 출가를 하면은 남편 운과 직장의 운이 반반으로 들어오는데 하나만 들어오면 좋은데 결혼한 다음부터는 이제 두 가지로 들어와요. 일 걱정, 남편 걱정, 그것만 하다 끝나요.
그럼 이 사람이 거의 가장이겠네요, 그럼.
맞아요. 남편 걱정 들어오는 거는 남편이 이제 잘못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주에 이제 운을 본다면은 남편이 약해서 그래요. 혼인살이 약해서 결혼했지만 약해요, 이런 사람들이 남편 운이.
결혼은 했지만 계속.
그래서 이제 이혼수가 강하죠. 자식 때문에 이혼 못하는 거 이런 사람들은.
그렇겠네요. 실제로 돼지띠분들 많이 오세요?
네, 많이 와요. 이혼 문제나 자녀가 있는데 제가 키우는 게 맞냐, 이제 나는 이혼 하고 싶은데 애 때문에 못하겠다, 근데 남편이랑은 이제 각방 쓴 지 오래됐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그런 분들한테는 과감하게 이혼하시라고 얘기해 주세요.
새로 만나라고 싶어요. 새로 새로 만나라고. 새로 만나는데 연인처럼 지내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있으면 좋겠지만 동반자 개념을 만나고 좀 이름을 안 올렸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혼인신고를 한다든지 서류를 안 냈으면 좋, 안 내고 그냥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은 복이, 남편 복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실제로 혼인 신고는 하지 말고 애인만.
애인처럼 지내면은 탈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왜냐면 벌써 마음이 가벼워지거든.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떼마고 사시는 거야. 근데 죽어도 이 사람 살겠다 이러면은 저희는 얘기하죠. 혼인살 풀으라고. 혼인이 많이 막혀있고 결혼이 약한 사주니까 좀 혼인살 좀 풀고.
그 푸는 방법이 있어요?
있죠.
어떻게 해요?
근데 와야 알 수 있죠. 네, 오셔야 알 수 있어요.
어, 어.
여기서 말 못해요.
<laughs> 아,
<laughs> 왜냐면 아니, 얘기해주면 스스로 비방, 예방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잘못 붙어온 사람도 있어요, 또.
아, 이게, 아, 자가로 예방하는 법이 있어요?
있는데 요즘 뭐 유튜브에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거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아, 왜요?
무당 아니잖아요.
아, 전문가가 아니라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행위를 한다? 이건 큰일 나요. 잘못하면 뭐가 붙어올 수도 있고, 일단 자손이 있다 그럼 자손한테 내려가요. 그게 안 좋은 게. 그래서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뭐 무슨 뭐 이제 어떤 사람 보니까 소금을 뿌린 사람도 있고, 뭐 쌀을 갖다 놓은 사람도 있고, 남편 속옷을 버린 사람도 있고, 불태운 사람도 있고.
많죠, 제일 많죠.
예, 제일 많아요. 그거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 진짜요?
네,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인데.
큰일 나요. 그래서 다시 오신 분도 있어요. 이상한 꿈을 꾼다, 남편이 더 남편이 뭐 바람났다, 왜 그, 갑자기 안 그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반드시 전문가의 의견을 따르고 혼자 하면 안 된다.
네, 전문가 의견을 따라야 돼요. 네, 병은 의사한테 가고 약은 <laughs> 약사한테 가고, 이제 이쪽을 보이지 않는 거는 무당한테 와라 얘기를 하죠.
약간 캠페인 같아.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실제로 너무 몸이 아프대. 그래서 너 사주팔자 봐줄 수 있는데 네 건강 못 고친다 솔직히 얘기했어요. 병원 가라고.
네.
왜 웃어 이러냐고. 진짜 그런 사람들 보면 안타까워요.
여기서 뭔가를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아는데 그거는 하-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러니까 되는 사람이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진짜 암이 걸리면은 병원 가서 치료를 해야 되고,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면 여기 와서 얘기해도 상관은 없는데 좀 미련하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간혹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암에 걸려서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음...
어떻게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아, 실제로 그런 사례로 구슬한 사람이 있어요.
아, 네.
산 진욱이라고, 살아있는 사람한테 진욱이 하는 건데 원래 죽은 사람한테 한 행위거든요, 진욱이가. 다음에 하루든 이틀든 더 늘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성을 들이는 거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도 보면은 해야 될 사람이 있고 안 해야 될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
어떤 사람이 해야 될 사람이에요?
이제 그분 조상을 들여다보면은 많이 닦으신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그런 기운이 없거나 조상이 안 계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아, 정해져 있네요.
병원, 예, 정해져 있어요. 병원 치료를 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어. 음, 그러면 왔을 때 무조건 해달라는 사람도 거절할 분 거절하시.
그렇죠. 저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신령님한테 거짓말 할 수도 없고 그냥 투명하게 하고 있어요. 그것도.
음, 그런 문제로 전화 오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엄청 많아요.
그 다른 쪽에서는 무조건 구슬하라고 하는데 이게 맞는 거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이제 눈에 보이는 병은 병원 가시는 게 맞고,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병이나 꿈을 많이 꾼다던가, 뭐 조상님이 꿈에 나온다, 뭐 꿈에 뭐 안 좋은 피를 봤다, 뭐 이제 뭐 뱀이 나온다, 이런 건 이제 와서 이제 치료를 해야죠. 이런 데 와서.